어? 저분 아이디 바꾸고 오신 거예요? 누군데? 누가 아이디 바꾸고 온 거예요? 아니, 저 사람 너무 공격적이네. 저런 친구, 무서운 친구인데? 무례해서 죄송. 오케이. 한번 봐준다. 무례해서 죄송하면 한번 봐줘야지. 오케이. 아니, 저 사람 너무 무례한 친구네? 아, 잠깐만. 이쪽 먼저 가면 안 되잖아. 아니, 이쪽이 머니까 이쪽 먼저 가야지.
핑키퐁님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단영님. 단영님 다 업데이트 다 하셨어요? 업데이트 다 하시고 오신 거예요?
아니요, 비님이 더 컴느려서 키키키.
아, 컴퓨터는 어떻게, 오케이.
비님이 7분 남았네요.
아, 포토러시다, 포토러시. 포토러시 조심. 포토러시 조심하세요. 포토러시 조심하세요. 아, 나 심시티 그지같이 한 것 같은데? 잠깐만. 아니, 뭐야. 왜 이렇게 그지같이 했지, 내가? 심시티를? 너무 그지같이 했네? 아니, 이 사람도 너무 잘하는 사람인 것 같은데? 나 정찰을 해서 갈 생각을 안 해. 내가 잘하는 거 아니까. 이 친구가 딱 보면은 내가 잘하는 거 아니까 안 가네. 이거 보라고. 엄청 잘하는 사람이잖아.
오케이. 아니구나. 엄청 잘하는 사람까지는 아니구나. 오케이. 오, nice! Nice! 포토러시 조심하세요, 포토러시. 여러분. 포토러시 당하면 큰일 납니다. 빠른 lair 올리고요. 3가스 올려주시고. 아니, 너 왜 걸렸어, 또. 아. Overlord 막혔고. 빠른 lair로 올린 다음에 3가스 먹고. 3가스 먹고. Hydralisk Den. Hydralisk Den. Hydralisk Den 였다가 설치하고요. 내 Overlord! 내 Overlord 죽는다! 아! 내 Overlord 죽는다.
아니요, 비님이 더 프로토스만 하다가 테란 한번 해봤는데 어렵더라고요.
테란 엄청 어렵죠. 테란 엄청 어려워요. 아니, 내 Overlord 죽어.
아니요, 비님이 테란은
아! 안 돼! 제발! 제발! 아! 아, 못 죽어. 못 살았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 할 수 있어요. 전 할 수 있어요. 여기서, lurker up, lurker up, lurker up 하고, Overlord 이동 속도. Lurker up. Lurker up. 하고, Lair 하나 더 탈까? Overlord, Overlord. Overlord 진화. 오케이. 오케이.
아니요, 비님이 저그는 건물 지으면서 딴짓 가능한가요?
아, 저그는 유닛, 건물 지으면 딴짓 못해요. 저그는 일꾼 한 마리가 건물 지으면은 바로 그냥 죽어버려요.
오케이, nice. Nice. 포토러시 개 nice. 뭐야? 뭐야? 이제 저그가 물량이 터질 때가 됐는데? 그쵸? 이제 저그가 물량이 터져줘야 되죠. 지금쯤 저그가 물량이 터져줘야 돼. 왜냐?
아니요, 비님이 테란보다 더하네요.
테란보다 더하죠. 테란은 안 죽잖아요. 아, 뭐야. 망했다. Lurker up 했고. 얘 뭐 하는 거야? 오케이. 얘는 포토만 이빠이 까네. Nice. 미네랄이 부족하네. 일단은 이쪽 얘 앞에다가 그거 overlord 갖다 놔야겠다. 오케이. Overlord 많이 뽑았고요. 이제 좀 되겠다. 이제 좀 되는 것 같은데? 랠리를 바꾸고.
아니요, 비님이 혹시 추천하는 종족 있으신가요?
추천하는 정도는 프로토스요. 프로토스가 제일 쉬워요.
콩피콩피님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단영님. 단영님 또 오셨네. 그럴 거면 왜 나가시는 거죠? 자꾸 튕기시는 건가요? 와, nice! 이거 마무리해요?
콩피콩피님이 안녕하세요. 신입
안녕하세요. 바키호테님 안녕하세요. 바키호테님 지금 단영님이 그거 하냐고 지금 방송 못 키고 있어요. 업데이트 하냐고, 게임 업데이트 하냐고.
아니요, 비님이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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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퍼 때문에 자꾸 튕겨 와이파이라 그런가 봐요.
뭐야, 뭐야, 스카웃 뭐야? 아, 망했다.
아니요, 비님이 왕 안녕하세요.
아, 스카웃 망했다. 스카웃 뭐야? 아, 스카웃 컨트롤 봐. 왜 이래?
바키호테님이 하이용네.
아니, 스카웃 컨트롤 뭔데?
아니요, 비님이 배그 업데이트하고 있는데 컴이 너무 느려져서 방송 못 킵니다.
아니, 스카웃 컨트롤, 아, 망했다. 아, 죽여야 돼.
아니요, 비님이 이따가 배그 방송 돌아가나 테스트도 해봐야 돼요.
아니, 스카웃 뭔데?
바퀴호태님이 컴퓨터 사양 뭔데?
아, 스카웃 뭐냐고. 아, 진짜 짜증나네.
반역 비님이 사양 모르게.
아, 스카웃. 스카웃 진짜 짜증나네. 사람 진짜 짜증나게 하네.
바퀴호태님이 9시.
9시.
반역 비님이 붙여주는 대로 한 거라 유유.
뭐. 스폰콜 깔았어, 나 미안한데. 어? 잠깐만. BV.
바퀴호태님이 존다 다시 올게요.
아니. 아니. 잠깐만, 저도 갈게요. 저도 갈게요. 한 명 끝내러 갈게요, 저도. 제가 도와주면 끝낼 수 있나요? 아니, 견제가 너무 강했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한 명 끝내겠다. 캐리어 갈 것 같은데? 저 갈색 캐리어 갈 것 같은데요? 그리고, corsair 컨트롤이 장난이 아니었어요. 저 친구. 아니, 스카웃 컨트롤이. 스카웃 컨트롤이 장난이 아니었어.
아, Overlord, Overlord. Overlord 갈게요, Overlord. Overlord 가고 있어요. 나 이제 물량 터져요. Overlord 왔거든요? 진화 완료. 오케이, nice. 9시 all nice. Only Hydra. 잠깐만. 내 Overlord, 내 Overlord. Overlord 보낼게요, Overlord 보낼게요. 잠깐만.
콩키콩키님이 안녕하세요. 신입 BJ 콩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교태님. 아니. 자, 죽여, 죽여, 죽여. 죽여, 내가 Overlord 갖고 왔어. 이 새끼들, Lurker 때문에 너네 많이 살았지? 기세 등등했지, 아주. 어! 이거 도와주러 가야겠다. 뭐야. 망고님, 제가 갈게요. 망고님 갈게요. 아니다, 망고님 아니다, 망고님 아니다.
거북이 먹방 어제 잘 봤어요.
아, 감사합니다. 거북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박티보태님이 아니.
아니.
콩키님이 이러면 마이 이상한데.
이러면 많이 이상한데. 잠깐만요. 스카우트 다 싸잡아 먹어야겠다. 스카우트 다 잡아먹었죠? 오케이. 저 이제 drop 준비할게요.
박희훈님이 거북이 먹방이 하는데 거북이가 호박인가 먹는 거라고 말해야 되는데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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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아! 아! 거북이 먹방, 용봉탕! 아니, 제 친구가 저번 때, 제가 거북이 딱 처음 분양받았을 때, 친구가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용봉탕이라고. 뭐, 나 다 죽었나? 아니잖아. 그래가지고, 얼마나 당황했었는데. Lurker drop 가야지. 나갔어. 왜 나갔어? 왜 나갔어? 누가, 아. 저 친구 나간 거구나. 잠깐만요. 오케이, 안 세, 안 세, 안 세. 야, 잠깐만.
홍기뽕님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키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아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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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박희훈님이 5분 전화 와서. 박희훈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 나 뭐야, 나 drop up을 안 했어. 아. 아, 멍청이, 아. 이런 멍청이. 이런 멍청이가 있나. Drop up도 안 하고 drop을 하려고 하고 있었어.
홍기뽕님이 안녕하세요. 신입 BJ 카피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아니, 안녕하세요, 단영님. 단영님 방송 언제 키세요?
아니요, 님이 나 돌아가. 아니요, 님이 지금이야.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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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op up을 안 하고 있었어, 내가. 뭐야, 나 일꾼 털렸나? 아니, 일꾼 털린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돈이 안 벌려? 오케이, 뚫었다. 너가 저그를 너무 놔뒀어, 너네가. 어? 아, dark 있다, dark. Dark 있다. Overlord 좀 뽑고. 너네 죽었어. Drop up만 되면 끝났다. Drop up만 되면은 끝난다. Drop up만 되면 끝나는데. 아, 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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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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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많이 살렸어, 많이 살렸어.
아! 아니야, 괜찮아. 많이 살렸어, 많이 살렸어.
님이 안녕하세요. 신입인데 잘 부탁.
많이 살렸어. 안녕하세요. 아니, 많이 살렸어. 지금 많이 살렸어. 많이 살렸어.
님이 안녕하세요.
드론 많이 살렸어. 드론 뽑으면 돼. 저그는 금방금방 뽑아서 괜찮아. 드론 많이 살렸어. 아니, 뭐, 왜 까불어, 왜 까불어.
님이 안녕하세요.
왜 까불어. 나 완전 센데. 왜 까불어. 왜 까불어. 스카우트 따위가 까불어? 너 죽었어, 이제. 아니, 아니, 드론 아니야. 드론 태우지 마. 드론을 왜 태워? 드론 어디 탔니? 오케이. 다 타고. 다 태우고 간다. 갑니다. 저 가요. 드랍 가요. 한 부대 드랍 갑니다. 가자. 가자. 감히 나를 쳐? 감히 나를 쳐, 니가? 니가 감히 나를 쳐? 넌 죽었어. 넌 끝났어. 누가 누굴 털어? 감히, 아, 뭐야, 뭐야. 누가 누굴 털어? 감히. 누가 누굴 털어? 감히 누가 누굴 털어? 어? 스카웃으로 깜짝 놀랐네. 살짝 당황하긴 했는데.
반역 님이
네, 뒤에, 잠깐만요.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누가 누굴 털어? 누가 누굴 털어? 아, 이겼다.
8월 망고님이 수고하셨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8월 망고님이 제 캐릭터
인정, 인정. 캐리, 캐리, 인정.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프로토스 하세요.
인정.